자, 수능특강 이십사 강 exercise 일 보겠습니다. 자, 주제는 The individual use of common pool resources in tourism. 관광에서, in tourism, 관광에서 common pool resources 하면은 공동이 사용할 수 있는 자원들을 얘기하죠. 그래서 공유 자원의 개별적인 사용. 자, 소재, 주제는 이렇게 되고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The term common pool resources refers to, refer to 뭐뭐를 일컫습니다. 뭐뭐를 가리킵니다. 뭐뭐를 말합니다. 이런 뜻이죠. 뭐뭐를 말합니다. Resources 자원들을 말합니다. That are, 자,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 걸려 있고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 다음에 available to all but owned by no one. 자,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절로 앞에 있는 resources를 꾸며주는 형용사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 가능한, 그러니까 모두에게 사용 가능하지만 아무에게도 소유되어지지 않는, 모두에게 사용 가능하지만 아무에게도 소유되어지지 않는 병렬 구조로 지금 요렇게 요렇게 걸리고 있죠. 비동사 뒤로 사용 가능하지만 소유되어지지 않는, 아무에게도 소유되어지지 않는 자원들을 말한다. 공유 자원이란 용어는 Nature-based examples include forests, oceans, and vistas, whereas common pool cultural resources can include a community's song, dance, and traditions. 자, 자연에 기반을 둔, 자연에 기반을 둔 예들은 include 포함합니다. Forest, 숲과 oceans, 바다와 해양과 그리고 경치를 포함한다. 반면에, 반면에 뭐뭐하는 반면에 whereas 반면에 부사 접속사죠. Common pool cultural resources. 자, 문화적인 공유 자원들이 포함할 수 있는 반면에 뭘 포함해? 공동체의 어떤 공동체의 노래 그리고 춤 그리고 전통들을 포함할 수 있는 반면에, 자, 문화 공유 자원들이 반면에 자연에 기반한 예로는 얘들은 숲과 해양과 그리고 경치를 포함한대. 그다음에 many tourism products and experiences rely on, rely on은 depend on이랑 같죠. 뭐뭐에 의지하다, 의존하다. Common pool resources, common pool resources. 자, 공동이 사용 가능한 자원들, 공유 자원들에 속합니다. 의존합니다. 많은 관광 상품들과 경험들은 공유 자원들에 의존합니다. The extent and accessibility of these resources has led McKean to suggest that common pool resources, in addition to being available to anyone, are difficult to protect and easy to deplete.
자, 규모와 이도, 이용 가능성, accessibility. 자, 접근 이용 가능성이 근데 뭐에 대한, of these resources, 이러한 자원들에 대한, 이러한 공유 자원들에 대한 규모와 이용 가능성이. 그런데 관사가 여기 하나만 붙음으로써 단수 명사 취급을 해줬어. 규모와 이용 가능성은 has led to, led, lead A to B 하면 A to B 하면 A가 B 하도록 이끌다 이런 뜻이지. 맥킨이란 사람이 뭐 하도록 이끌었대? 이끌어왔대. 이끌어왔다. 뭐 하도록 이끌었어? Suggest, 제안하도록, 생각하도록, 제시하도록. 뭐라고 제시야? That은 목적어절을 이끄는 명사접속사 대신에 생략 가능하고 뭐라고 제시해? Common pool resources. 공유 자원들은 in addition to, 자, 전치사 상당 어구입니다. In addition to, 뭐뭐와 더불어서, 뭐뭐에 덧붙여서. 자, being available to anyone, being, 자, 동명사 목적어 전치사 뒤에 동명사 붙어있는 목적어로 being이 얘 목적어야. 자, 그래서 available to anyone, 누구에게나. 자, any는 긍정문에서는 every의 의미지. 누구에게나 사용 가능한 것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나 사용, 가, 사용 가능할 것과 더불어서 공유 자원들은, 얘가 주어니까 이 that절에 are are difficult, 어렵습니다. To protect, 자, 부사적용법이네. 형용사 수식. 보호하기 어렵고 easy to deplete, 고갈시키기는 쉽대. 이것도 부사적용법, 단순 형용사 수식. 자, 다시 공유 이러한 자원들의 규모와 이용 가능성은 맥킨이란 사람으로 하여금 제시하도록 했는데 뭐라고 제시했어? Common pool resources, 공유 자원들이, 자, in addition to being available to anyone, 누구라도 이용 가능한 것에 덧붙여서, 자, 보호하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고갈시키기는 쉽대. 쉽다고 제시하게 만들었대. 자, Hardin presented the initial illustration of this concept in his influential article titled, titled The Tragedy of the Commons. Hardin은, 자, 제시했다. 처음에 설명을, 최초의 설명을 제시했대. Of this concept, 이러한 개념에 대한. 자, 어디에서? In 그의 영향력 있는 글, 논문인 논문에서. 근데 어떤 논문이야? 이름 붙여진 논문. 이 피피지. 자, ing나 피피는 형용사로 쓰려고 만든 거라 그랬어. The Tragedy of the Commons. 뭐 공유지들의 비극이라고 이름 붙여진 그의 영향력 있는 논문에서 이러한 개념에 대한 최초의 설명을 제시했대.
In this article, 이 논문에서 he described, 그는 묘사했다. A community. 자, 어떤 공동체를 묘사했는데 어떤 공동체야? 이때 that은 명사접속사가 아니라 뒤에 동사 붙어 있으니까 불완전문. 그러니까 관계대명사지. 주격 관계대명사네, 그치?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 역할을 하고 앞에는 명사 꾸며주는, 꾸밈을 받는 명사를 선행사라고 하지, 그치? Thrive, 번영하다, 번성하다. On 뭐뭐의 기본에서 번영해. On the growth of its cattle. 그것의 소떼, 소의 증가 때문에 번성하는 한 공동체를 묘사했대. 이 논문에서 그는. 그런데 그것은, 자, 컴마 which 계속적 용법이지. 이렇게 종속 접속사 앞에 컴마 붙이면 얘가 대등 접속사화가 된다 그랬지, 그치? 그래서 컴마 뭐 and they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네, 그치? Graze 복수형 명사니까, 그치? 그런데 그들은 풀을 뜯는데 on communal pastureland, pastureland 방목지고 communal 뭐야? 공동의, communist, 그치? 공산주의, communal 공동의 방목지에서 풀을 뜯는데 그들은, 그치? 그 소들은. As demand grows, as 뭐뭐함에 따라 부사접속사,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resident 거주민들은 are inclined to, be inclined to 하면 뭐뭐 하고 싶어 하다 이런 뜻이야. Be incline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 하고 싶어 하다. Maximize their benefits, 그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싶어 한대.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By 뭐함으로써, ignoring by 전치사의 목적어지, 그치? 무시함으로써. The cumulative effect, cumulative effect 하면 뭐야? 누적되는 효과를 무시함으로써. 그치? 누적 효과를 무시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계속 같이 냅둬도 잘 크는, 같이 냅두면 잘 크는데 즉 개별적으로 키우겠다 이거지. 누적 효과를 무시함으로써 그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싶어한대. 우리 각자 기릅시다 이러면서. Of 뭐의 누적 효과야? Each person, each person 각 사람이 grazing. 자, 요 전치사의 목적어는 grazing, 얘, 얘 동명사야 지금. 그런데 이 each person 뭐냐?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지, 그치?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그 앞에 그냥 명사 남겨두라 그랬지, 그치? 대명사면 소유격 또는 목적격이고. 자, 각 사람이 grazing, graze 지금 동사로 방목하다 이렇게 쓰였어. 방목하다. An additional head of, a head of, two heads of. 자, head of 하면 head 머리인데 머릿수야, 머릿수. 한국말로. 가축을 세는 단위야, 그치? 추가적인 한 마리의 소를 각 사람이 방목해. 어디에서? On the communal land. 아까 communal 뭐라고? 공동의. 공유지. 그러니까 공유지들에서, communal land 공유지들에서 추가적인 한 마리의 소를 각 사람이 방목하는 축적되어지는 효과를 무시함으로써 그들의 이익들을 극대화하고 싶어한대.
Hardin asserted that the ignorance of individuals using common pool resources will lead to eventual depletion of the resource. Hardin은 주장했대. That 이하를. That은 명사 접속사 목적어절이니까 생략 가능. The ignorance, 무지가 뭐에 대한 무지야? The potential combined impact of individual use of common pool resources is an important element of tourism's sustainable development. 자, 잠재적인 통합된 효과가 뭐에 대한? 개별 사용에 대한, 뭐의 개별 사용? Common pool resources, 공유 자원들의 개별 사용에 대한 잠재적인 통합의 효과는 관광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중요한 요소이다. 이런 뜻이네. 그치?